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8월의 주제 독립. 이번 영상에서는 독립운동가를 주제로 도서를 소개할까 하는데요. 10대와 통하는 독립운동가 이야기와 안중근 재판정 참관기입니다. 첫 번째 도서는 10대와 통하는 독립운동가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19인의 다양한 삶과 투쟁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 책은 전 독립기념관장인 작가가 청소년들에게 바른 역사관을 심어주기 위해 청소년들이 꼭 알아야 하는 독립운동가들과 그들의 정신, 역사를 쉽게 쓴 책입니다. 또 작가는 친일파들을 단죄하고 독립운동가들을 제대로 대접하고 평가해야 우리의 근현대사가 바로잡힌다고 강조하며 우리 근현대사의 주인공은 친일파가 아니라 독립운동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알고는 있지만 자세히는 몰랐던 19인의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를 이번 기회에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 도서는 안중근 재판정 참관기입니다. 일본 초대 총리이자 제1대 대한제국 통감이었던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하얼빈 의거. 안중근 의사는 현장에서 바로 체포되어 뤼순감옥에 수감되었고 뤼순 관동법원 재판정에서 1910년 2월 7일부터 2월 14일까지 8일 동안 모두 6번의 공판을 받습니다. 이 책은 바로 그 공판이 열린 재판정으로 책을 읽는 독자들을 이끌며 잘 알려지지 않았던 안중근 의사의 재판 과정을 그대로 담아 안중근 의사의 감정과 분노, 그리고 침묵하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진짜 안중근 의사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이 책을 두 번째 도서로 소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독립운동가를 주제로 도서를 소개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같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